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으면 잘 안 갈아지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한 절반 정도만 넣고 분쇄해 줍니다. 고추, 대파, 계란을 넣어줍니다. 소금 약간만 넣고 밀가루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아무것도 넣지 않은 가열된 팬에 두부를 이렇게 막 으깨주면서 부셔주세요. 고슬고슬하게 완성되면 이렇게 후추, 팬에 오일 두르고 한 국자씩 떠서 적당한 사이즈로 펴주세요. 뚜껑 닫고 이제 익혀줍니다. 세게 하면 타니까 중약불에서 육 분 익힙니다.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서 반대편도 오일을 살짝 팬에 둘러야지 아니면 달라붙습니다. 불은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줍니다. 완성이에요.
두부하고 계란, 양배추를 분쇄해서 넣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단백질 폭탄이에요. 감사합니다.